크리스마스에 약간 동심을 심어줄 수 있는 마법 같은 그런.
마법사를 어디서 데리고나?
난 법사 형님 하나 있어.
법사 형님이요?
스님? 스님?
아,
<laughs> 삼장법사.
마법사, 어, 마법사님이고.
스케줄만 맞으시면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무대에서 마술사랑 같이 해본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마술사는 어쨌든 퍼포먼스적인 컨셉이잖아요. 하모니가 주제이기 때문에 우리랑 같이 노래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하모니를 조금 더 풍성하게 보태줄 수 있으신 분.
그렇지.
어.
이분, 이분.
<gasps> 헐!
대박. 가능하세요? 지금 바쁘신데?
이분만 있으면 왠지 무대가 네, 확 살 것 같은.
천군만마를 얻은 느낌인데? 네.
이분을 믿고 가면 되는구나.
그냥 손잡고 가면 되겠다. 거기에 노래하면 되겠다. 이런 느낌?
가창력으로 진짜 승부를 보실 수 있는 필살기를 모셔오기로 했습니다.
기대된다.
아, 궁금하네.
우와! 우와, 뭐야? 우와.
거리마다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웃으면서 기다리는 크리스마스. 아이들도 어른들도 은종을 만들어 거리마다 크게 울리네.
종소리 울려라 아름다운 종소리를 종소리 울려라 크리스마스 다가오네.
뭐야?
두두랍 Do
진짜 신기하다.
Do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인순이 선생님이야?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He sees you when you're sleeping. He knows when you're awake. He knows if you've been bad or good. So be good for goodness sake. 울면 안 돼, 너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아이에겐 Santa Claus coming to town. Santa Claus coming to town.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울고 싶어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고 싶어라 이 마음.
선물을 안 주신대.
너무 잘한다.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coming to town. Santa Claus coming to town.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감사합니다.